그런데 여기 똑같은 40대를 보내고 있지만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연일까요? 최근 사업을 시작하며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혜선 씨. 화장품 개발, 제조 사업을 시작한 지 갓 1년이 된 새내기인데요. 그래서 부쩍 피부 고민이 많습니다. 화장한 모습만 봐서는 크게 고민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뭐가 문제일까요? 집에 돌아오면 세안부터 한다는 그녀. 화장을 오래 하고 있으면 피부에 안 좋을까 되도록 꼼꼼히 세안을 한다는데요. 그녀의 민낯은 어떨지 궁금해집니다. 아까 그분 맞나요? 화장한 모습과는 180도 다른 피부, 점점 진해지는 기미와 잡티를 가리기 위해 남들보다 유독 화장을 짙게 한다는 혜선 씨.
제 피부 고민이 한 30대 후반에서 40대가 되면서 눈에 띄게 생긴 것 같아요. 잡티가 올라오고 그리고 피부가 예전에는 좀 탱탱했는데 탱탱한 게 좀 없어지고, 젊었을 때는 나이 드신 분을 보면은 나이 들었다, 칙칙하다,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했지 내가 그렇게 변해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젊은 시절 그녀는 잡티 없이 맑고 깨끗한 피부를 자랑했답니다. 하지만 최근 피부가 확 늙은 이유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졌는데요.
물을 사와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큰 2리터짜리 커피가 있어요. 그걸 사와가지고 물 대신에 그걸 먹고 있어요. 그게 맛있으니까.
사소한 행동들이 쌓여 이렇게 피부에 직격탄을 줄 줄은 몰랐습니다. 뒤늦게 피부 관리에 힘써보는데요.
너무 많이 피부가 안 좋아져가지고 관리를 해요. 그러면은 좋아지는 것보다 현상 유지는 되겠지 이 생각은 하고 있죠.
피부가 눈에 띄게 나빠진 후로 걱정거리는 더 늘어갔습니다.
탈모가 좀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또 빠지는 양이 많아져요. 그럼 거울을 보면은 여기가 예전하고 틀리게 좀 휑해요. 좀 슬퍼지죠.
어디서부터 바꿔야 할지 막막하지만 뒤늦게나마 나쁜 습관을 고쳐나가 보려 노력 중인 그녀. 항산화 성분이 많다는 과일을 챙기는 것도 그 이유에서입니다.
예전에는 안 먹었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편한 대로 라면 잘 끓여 먹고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이런 게 좋다고 하니까 요즘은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40대 중반에 들어서며 훅 찾아온 노화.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컨디션도 뚝 떨어진 걸 느낀다는데요. 그녀가 건강에 부쩍 신경을 쓰는 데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저희 집이 가족력이 있어요. 또 저희 할아버지가 혈압으로 많이 고생을 하시다가 돌아가셨고, 저희 아빠도 똑같이 또 그런 게 있고, 제가 그런 거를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아직 그런 거를 걱정을 안 하고 이제 좋은 거, 맛있는 거 막 이런 걸 자꾸 먹고 있어요.
모자와 마스크 없이는 외출조차 두렵다는 혜선 씨.
화장을 못하니까 이렇게 하고 가려고요. 아무래도 누가 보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녀의 현재 상태는 어떨까요? 한창일 40대 중반, 확 나이 들어버린 피부에 부쩍 달라진 몸 상태까지 고민이 많아 보이는 그녀.
검사하러 왔는데 몸도 예전 같지 않게 여기저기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걱정돼요.
피부 정밀 검사는 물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알기 위해 혈액 검사도 진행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일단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그냥 눈으로 봤을 때 보이는 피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이제 한 40대 정도부터 광노화, 그러니까 광노화라는 게 우리 자외선 햇빛 때문에 생기는 피부 노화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뭐 눈가 잔주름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기미, 홍조, 그다음에 흑자 이런 게 좀 전반적으로 좀 꽤 많은 상태죠. 어쨌든 지금 내 실제 나이보다 4살이 이제 많게 나왔다는 거는 지금 조금 관리가 필요한 상태다. 이렇게 보이죠. 피부도 결국에는 항산화가 굉장히 중요한 또 이슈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분명히 피부에도 도움이 됩니다. 바르는 것도 중요한데 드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많이 권해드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혜선 씨의 피부를 뒤덮은 기미와 흑자 모두 광노화가 원인이었는데요. 그녀의 우려대로 혈관 건강 역시 적신호가 켜진 상태였습니다.
피부 나이가 많이 나올 것 같다는 예상은 했는데 막상 정말 듣고 나니까 조금 좀 좋지는 않고요. 거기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항산화 식품을 많이 먹어야겠다.